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그래프와 같은 맥동전류는 아래와 같은 걸 얘기하는 거죠. 열선형 계기로 측정을 하면, 열선형 계기로 측정을 하면 10A였다. 이를 가동캐, 다자가 빠졌네요. 이를 가동 코일형 계기로 측정할 때 전류값은, 이게 이제 요 말을 알아야 되는데 얘기를 드렸지만 열선형 계기라 그러면은 실효값을 얘기하는 거예요. 실효값이 얼마였다는 거예요? 이게 구형 반파죠. 구형 반파. 구형 반파인데 실효값은 얼마 되겠어요? 이게 루트 2분의 IM이죠. 그죠? 루트 2분의 1 IM에 요거였고, 그 다음에 이를 가동, 요게 측정한 값이 얼마라고요? 실효값이 10A였대요. 10A. 근데 가동 코일형계기란 얘기는 평균값을 얘기하는 거예요. 평균값. 그죠? 이건 알고 있어야죠. 그래서 평균값이 얼마라고요? 평균값. 평균값은 어떻게 나타나죠? 구형 반파의 평균값 2분의 IM이죠. 2분의 1이죠. 최대값에. 자, 이렇게 했을 때 요게 값이 얼마인가 요걸 묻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위에 이제 조건에서 이제 끌고 와야죠. 2분의 루트 2분의 IM이니까 여기서 IM을 구하면 IM은 어떻게 돼요? 10 루트 2가 되겠죠? 10 루트 2가 되네요. 요거 요거 곱하면 되는 거니까 10 루트 2. 그럼 아래쪽에다가 요 IM에다가 대입을 합니다. 대입을 하면 2분의 10 루트 2는 얼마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그래서 2 1은 2, 2 50. 그러면 5 루트 2가 되겠네요. 그죠? 5 루트 2. 요게 답이다. 이런 얘기죠. 자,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5 루트 2를 만약에 수치로 나타내라 소수점으로 그러면 5 곱하기 루트 2 해가지고 계산기에서 찍으면 되죠. 7.07이 나오네요. 7.07. 자, 그래서 요게 답이 된다라는 걸 찾아볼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문제 풀어봤습니다. 문제 풀 때 포즈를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설명한 거를 좀 풀어보신 다음에 맞춰보시기 바랍니다.